잡초는 돈이 된다. 그리고 뭔가 섬이 정화되는 느낌이랄까? 잡초를 뽑으니까? 군대에서도 약간 그런 느낌 있거든. 예초기 딱 돌리고 나서의 그 모습을 보면은 야, 이 맛에 예초기 돌리지. 그걸 또 이제 행복한님이 디카를 하나 줘요. 디지털 카메라 하나 주면서 이걸로 전과 후를 찍어오라 그래. 보고를 해야 되니까. 에라이씨. 절대로 만지면 안 돼! 만지고 있죠? 어? 저기 나비. 이 녀석! 파란 나비. 오, 이거 뭐야? 몰포 나비를 잡았다. 환상적으로 아름다운 나비. 근데 주머니가 가득 찼어. 이건 가져가야지. 저거 기증합시다. 비싸 보이는데? 4,000원짜리라고요? 아니 이거는 기증하기 좀 그런데? <laughs> 아니야, 또 나오겠지. 아, 깨끗해. 여기 얼마나 깨끗해요. 잡초 하나도 없죠? 열기. 어? 가자. 아니 그 돌 캐야 되는데, 돌이랑 철광석 캐야 되는데 돌이 없어. 남은 게. 마일리지 써야 되나? 마일섬 가야 되나? 근데 마일섬 가기에는 지금 왠지 여기 파밍이 다 안 된 것 같아서 가기 좀 그래. 여기 좀 깔끔하게 하고 가야 되지 않나. 잡초도 이게 이게 하나의 표식이야. 잡초가 없다? 그럼 이 섬은 깨끗해진 거다. 진짜 무슨 나물 캐러 온 아주머니 같네. <laughs> 쑥 전멸. <laughs> 쑥 멸종. 이대로 괜찮은가.
한국인 생태계 교란 중.
<laughs> 됐다. 이 섬 클리어 했다. 이제 나가죠. 자, 드럼통. 아까 드럼통 샀죠? 아, 너무 크다. 야, 이거 뭐 2차 세계대전 거 아니야? 잠깐만, 이거 밖에다가 놓죠. 야, 여기 옆에다가 딱 두면 되겠네, 드럼통. 어? 딱 이게 해놓으면은, 어? 자바스크립트 몇 명? 이거 하면 되잖아. C 언어 몇 명? 응? C샵 몇 명?
드럼통 저 정도 크기면 진짜 사람 한 명 들어갈 듯 크크.
왜 넣어요? 근데 사이즈가 맞는데? 딱 사람 사이즈로 만들었나 본데요? 쿠폰 주세요.
아, 친구가 없어요. 아, 맞아, 맞아. 아, 그런데 손님은 친구가 없으시죠? 이런 줄 알았어. 확 그냥 불이 확 꺼버렸는데.
찐.
마일 여행권을 쓸래? <laughs> 오, 목소리 보소. 캡틴. 야, 뭐야 여기. 오, 저 문어 뭐야? 타코야끼? 야, 이 섬 뭐야? 아, 불난다. 불 꺼라. 타코야끼 맛있겠다. 이쑤시개 꽂혀있어. <laughs> 하나, 둘, 야, 나와, 나와! 세배 먹지 마라. 아, 말은 좀 걸어볼 걸 그랬나? 야! 어! 아, 야! 야, 이 자식아! 함정을 파면 어떡하냐! 이거 어떻게 나와? 어휴. 안녕. 타코라고 해. <laughs> 이름 타코야? 그렇구나. 나는 쥐 경작도에서 왔구나. 모처럼 만났는데 같이 재밌게 놀자. 야히. 그래, 재밌게 놀자. 오목 둘래? 너 차례. 그래? 우리 섬에 와볼래?
자업자득 킬킬.
탈모 혐오를 멈춰주세요.
기다릴게. 어떻게 해야 되냐고? 그래. 겁나 좋아하네. 좋아할만 하지. 나 같은 친구가 어디 있겠어, 그치? 나 어때? 멋있어? 이 녀석. 오, 타격감. 갈까요? 갑시다. 아, 2000 마일리지로 이 정도 이득 볼 수 있으면은 개이득이지. 브레이크샷. 대출 상환 10,000원 정도 더 할 수 있겠네요. 소지금에서 10,000원. 아이고, 아, 불편한데. 됐다. 자, 오늘도 빚을 갚았습니다. 58,000원 남았네요, 빚은. 이제 뭐 금방 갚아, 근데 저 정도는. 그리고 여기다가 야자수를 심을 건데 어디다 심지? 여기다 심어야지, 야자수는. 요 위에 우리 앞마당에다 심자. 오, 뭐야, 이렇게 자라? <laughs> 둥. 됐다. 자, 이제 이 나무에 대고 멱살을 한번 잡고 흔들어 볼게요. 돌려줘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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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와, 오늘도 알차게 일했다. 그쵸? 그죠? 약간 좀 마스터이 같지 않아요? 생각의 속도. 슬로우 걸린 마스터이. 생각의 속도. 친구 집 한번 가볼까요? 근데 친구들이 지금 다 집 밖에서 돌아다니고 있어가지고 안에 아무도 없어요. 이럴 거면 텐트는 왜 지었어? 노숙이나 하지. 에휴, 그냥. 여기 있니? 이럴 거면 텐트는 왜 지었어? 야, 뭐야 이렇게 오늘 매운탕, 응? 각 나왔다. 여권 사진 다시 찍어야겠는데요? 너무 많이 변했잖아 내 모습이. 딱 저기 군부대 중사님 딱 느낌 나죠?
누가 봐도 거동수상자인데 잡으면 휴가 주나요?
군부대 중사님이십니다. 널려있는 예비군 향토방위. 오, 뭐야 이거! 무심해어가 잡혔어. 뭐야 이거? 초롱아귀? 뭐야 이거? 이거 좀 비싼 거 같은데? <laughs> 바다낚시 괜찮은데요? 자주 와야겠는데? 와, 이거 진짜 리얼타임이라서 밖에 창문 안 봐도 이 게임에서 해가 지면은 밖에 해가 진 걸 알 수 있어. 게임의 순기능. 자, 초롱아귀를 뭐 이렇게 커? 밥 한 숟갈 뜨고 아기 한번 보고. 오! 거의 뭐 횟집 다 됐네. 아래 방향키 누르면 인테리어 모드로 바뀌어요. 오잉? <laughs> 이런 게 있었어? 초롱아귀 뒤에 공간 있어요. 아, 그래요? 아, 그러네. 공간 있네. <laughs> 됐다. <laughs> 됐어, 됐어. 어때요? 바퀴벌레 밀착 취재. 자, 마지막으로 우리 친구들한테 이제 마지막 저녁 인사 한번 하고. 얘네는 진짜 저 텐트 왜 지었냐 이럴 거면. 여기 불 켜져 있다. 여기 있나 보다. 야, 아씨. 회, 한 접시 해봐라. 야. <laughs> 뭔 소리야? 내 눈 원래 밑에 달렸어. 됐다. 야, 불 꺼. 그래. 간다. 오, 타란툴라, 타란툴라 맞아, 저거. 아!
Kiting을 잘못했다. 다시, 다시, 다시. 도전! 돌진기가 있어가지고 제가 피해야 됩니다. 살짝 뒤에서 해야 돼. 너라도 잡혀라 이 자식아. 가만히 있어. 생각의 속도. 자러 갑시다. 아, 자러 가고 싶은데. 아, 요 안에 있는 거 어떻게 잡아? 아, 나방이잖아 이씨. 나방! 아, 잡니다. 다음에 봅시다.